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원시 장안구 소재의 화장실 박물관이 있는 화장실 문화센터입니다. 문화센터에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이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화장실이 아주 참 아름답죠. 깨끗하게 청소도 되어 있고, 그리고 모든 시설들이 어린아이, 장애인, 노인, 임산부들이 사용하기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이걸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서양식 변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서양식 변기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서양식 변기 같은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동양식 변기, 쪼그리 앉아 사용했던 변기들을 썼었죠. 지금은 이렇게 서양식 변기를 쓰는데 그동안 없었던 제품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변기 뚜껑하고는 좀 틀리죠. 기존의 변기 뚜껑은 여기가 막혀 있는데 지금 여기는 변기 창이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보면 여기에 안에 어떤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는 창이 달렸어요. 우리가 창문을 창이라고 하잖아요. 이 창이 왜 생겼는지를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화장실 사용을 하고 나서 그냥 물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 사이펀 효과에 의해서 이렇게 회오리가 일어납니다. 회오리가 일어나면 이 속에 있는 세균들이, 부유세균들이 6m에서 7m 가까이 뛴다고 모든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캠페인을 합니다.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려주세요. 그래야 위생적이고 보건적입니다. 왜? 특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죠. 그래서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려고 하니까 뚜껑이 닫혀있는 상태로 다음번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안에 과연 무엇이 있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뚜껑을 열기 전에 물을 먼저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자는 캠페인을 시작했더만 물 사용량이 3배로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기존에 사용하는 패턴을 바꿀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를 뚫어서 인체공학적으로 눈에서 볼 수 있도록 변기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안에 깨끗하구나. 그럼 물을 내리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주 작은 아이디어이지만 이 아이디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건적으로, 위생적으로 또 안전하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변기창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까지 사용자들이 물을 아끼고 안전하게 사용한다라는, 보건위생적으로 좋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또 하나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화장실을 관리하시는 관리자분들의 엄청나게 편해졌다고 합니다. 뭐냐면 이렇게 뚜껑이 닫혀 있으면 관리자분들도 계속 와서 뚜껑을 열어보고 혹시나 물이 다 내려가지 않았는지 이물질이 아직 내려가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매번 와서 관리자들이 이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안에가 깨끗한지 확인만 하고 가기 때문에 관리자들 자체도 훨씬 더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수원 장안구에 소재하고 있는 화장실 문화센터, 남자 화장실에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앞으로 화장실 쪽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제품들이 한국화장실산업협회를 통해서 공동 브랜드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제품들을 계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토리 박사였습니다.